이번 시간에는 부분 변경된 CLS를 다루어 봅니다. 신차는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로 더욱 역동적인 형상을 자아냅니다. 디젤 엔진은 전기 모터를 받아들였고 모델 라인업 최상위에는 CLS 53 4MATIC 플러스가 자리합니다. 유럽 시장 출시 시점은 오는 7월, 국내에는 올해 말 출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4도어 쿠페 CLS는 벤츠 드림카 라인업에 속합니다. 2004년 1세대 출시 이후 현재까지 전세계 시장에서 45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으며 가장 큰 시장은 중국, 뒤를 이어 한국, 미국, 독일 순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 다음으로 CLS가 많이 팔리는 시장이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신형 CLS는 아방가르드 익스테리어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새로운 front apron, front splitter, rear apron, 19인치 휠 등이 특징입니다. AMG 라인 익스테리어는 AMG 전용 front apron, silver chrome front splitter, AMG 스포일러 lip, 20인치 휠 등을 포함합니다. 인테리어에서는 나파 레더로 제작된 신규 steering wheel이 장착됩니다. 휠 림에는 두 개의 센서 패드가 탑재되고 센서는 운전자 손이 림의 위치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00D 4MATIC에는 mild hybrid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4기통 디젤 엔진에 48V electric 시스템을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효율은 물론 친환경까지 생각한 유닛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디젤 모델은 300D 4MATIC 외에 220D, 400D 4MATIC으로 구성됩니다. 이 가운데 가장 강력한 힘을 내는 400D 4MATIC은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고 330마력을 발휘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을 5.2초에 끝냅니다. 가솔린 모델은 350, 450 4MATIC, 53 4MATIC 플러스며 최상위 모델인 53 4MATIC 플러스는 최고 출력 435마력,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 4.5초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오늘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문기자였습니다.